오늘의 구독자 퀴즈, 이 차량은 어떤 차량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다음 날쯤 정답 여부 말씀드리도록 하죠. 뭔가 버튼이 굉장히 지저분하게 많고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는데 옵션이 굉장히 많다. 자동차 키는 힌트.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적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도 구독자분 중고차 추천 한번 간략히 알아볼 텐데요. 여러분들도 간략히 추천을 원하신다면 영상 설명란에 있는 양식을 참고하셔서 여기 나가는 메일로 첨부해주시면 제가 순서대로 아주 열심히 만들어 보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구독자님 예산은 취등록세 포함 천백만 원. 뭔가 종류가 많다면 많다고 할 수 있고 애매하다면 애매하다고 말할 수 있는, 용도는 주로 혼자 혹은 둘, 출퇴근 용도, 연 만 킬로미터 내외이기 때문에 디젤은 여기서 접힐 것 같고, 월 유지비는 보험료 제외하고 월 이십오만 원, 정비비나 기름값, 선호 디자인은 SUV, 중형 세단, 해치백 정도. 다만 적어주신 아이오닉 하이브리드는 오늘 예산에서 꽤나 만족스러운 컨디션은 보기 힘들기 때문에 제외를 해야 될 것 같고, 선호 색상은 흰 검이나 튀는 색만 아니면 상관은 없음. 선호 옵션 엉따, auto light control, 블루투스 후방 카메라, 선호는 일열 통풍 시트. 다만 가격이 있기 때문에 막 소렌토급으로 보더라도 옵션 애매하게 걸리고 등급 낮추고 조금 연식이 빠른 친구를 고르자니까 급이 낮아서 옵션이 빠지네, 이런 느낌도 있고, 기름값, 정비비를 최대한 아낄 수 있으면 가장 좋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디젤은 걸러지고 월 일 회 캠핑, 오 년 정도 굴리다가 신차 SUV 구매 전까지 끌고 다닐 수 있는 차량으로 오 년 뒤면 어떤 차가 제일 나을까 생각해 봤을 때 지금 산타페가 일 년 반 정도 됐고 한 오 년 뒤면 풀 체인지하고 나서 한 반년 정도 지났을 때인 것 같은데 오 년 후에는 아마 산타페가 구매하기 제일 괜찮지 않을까. 소렌토는 그때쯤이면 요 다음 모델이 페이스리프트하고 일 년 정도 지났으니까 또 풀 체인지 직전에 지금처럼 걸릴 것 같고, SUV로 본다면 산타페가 제일 괜찮을 것 같다. 일반적인 현대기아차의 주기로 봤을 때 일단 해치백을 제가 제일 많이 봤는데 아무래도 이 가격대에서 살 수 있는 아이서티, 뭐 벨로스터 이런 친구들 전부 다 악명 높은 칠 단 듀얼 클러치 쓰고 있기 때문에 저는 뭔가 차량의 고질병이나 문제점 이런 거를 제 눈으로 직접 본 거를 제일 신뢰하고, 남들이 뭐 어떻다, 현대기아차 무단변속기가 어떻다, 고장나면 수리비가 얼마다 얘기하는데 도대체가 키로수 그렇게 높은 렌트카들조차도 문제 있는 걸 제가 보질 못해서 제 눈으로 그냥 뭐 동호회나 이런 데는 수많은 자동차 중에서 그 차량에 유독 관심 있는 양반들이 몰리는 곳이고, 문제 하나가 빵 뜨면 이슈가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문제가 커 보인다 그렇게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그냥 제 눈으로 봤을 때 문제가 좀 있는 차량들은 약간씩 거르다 보니까 항상 나오는 차들만 나오는 것 같은데 칠 단 듀얼 클러치는 정말 문제 있는 차를 제가 많이 봐서 뭐 변속이 안 되네, 알피엠을 높게 쓰네, 변속기가 심하게 퉁퉁퉁퉁 치네 이런 거를 많이 봐서 그 친구들은 조금 권장이 어려울 것 같고, 정비 비용을 아낄 수 있는 게 제일 좋은 거니까 큰 고장 없는 차, 자동차와 사람에게 제일 중요한 심장, 허리, 발바닥 요런 게 아프지 않은, 자주 다루긴 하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또 키로수 높은 산타페 디엠, 올뉴 소렌토 요런 거 가기에도 살짝 애매하기 때문에 적당한 거 타시다가 나중에 좋은 걸로 바꾸시라고 오늘은 그냥 무난한 친구로 알아보도록 하죠. 네, 이 친구는 티볼리가 얼굴이 한번 바뀐 티볼리 아머라는 친구인데 이천십팔 년식에 십만 킬로, 차값은 딱 천만 원, 사고는 한 번도 없었고 첫 주인이 쭉 탄 그런 나름 깔끔한 친구라 볼 수 있는데 설명드렸죠? 큰 고장 없고 그냥 세월의 흐름에 맞는, 키로수 흐름에 맞는 적당한 수리만 하면 되는 차. 요때까지만 해도 터보차저 없기 때문에 한 백마력 초반대로 바람 빠진 풍선 같은 출력이 나와. 변속기도 아이신 육 단이라서 어우 짱짱한데? 라는 생각이 들다가도 변속기랑 엔진이랑 쿵짝이 잘 안 맞아, 손발이 안 맞아, 딱 그런 느낌. 이제 막 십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갖고 오시면 뭐 늘 설명드리듯 원래 변속기 오일도 한 칠, 팔만에 바꿔주는 게 그나마 괜찮긴 한데 어차피 일반인들 변속기 오일이 뭔지 자체를 모르기 때문에 교체한 차량들 정말 손에 꼽기 때문에 요거 아마 순환식으로 바꾸면 이십만 원대 나올 것 같고, 근데 그거는 당장 필수적으로 꼭 해야 되는 건 아니고 나중에 비용 좀 남았을 때, 보너스 받았을 때 아 기분이다 하고 티볼리한테 한번 주는 선물, 그런 느낌. 뭐 오일은 대부분의 자동차가 마찬가지겠지만 어차피 오일 가격이 제일 중요하고 필터 이런 거는 뭐 국산차 범주 안에서는 얼마 하지도 않으니까 한 칠, 팔만 원에서 좋은 거 쓰면 한 십만 원대 초반 그렇게 갈 것 같고, 저 개인적으로는 조금 병적으로 일 년에 그래도 두 번 정도는 바꿔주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드는데 오래 타실 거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 한 오 년 타다가 파실 거면 일 년에 한 번이라도 꾸준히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점화 플러그나 코일 이런 거 세트로 바꾸시면 한 이삼십 정도 나올 것 같고, 연료 필터도 한 구만 원 그 정도 할 것 같고, 앞뒤 타이어 바꾸시면 한 사십만 원대 할 것 같고, 앞에 브레이크 패드 한 구만 원, 뒤에 한 팔만 원. 물론 그것들도 소모품이기 때문에 다 됐을 때 바꿔주시면 되고, 제가 설명드리는 정비 비용은 대략적으로 그렇다. 지역마다 어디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을 수 있다. 크게는 벗어나지 않겠지만 그 정도로 참고하시면 되고, 기어 에디션 등급이기 때문에 차량 휠이나 뭐 투톤 루프 엉덩이 쪽 요런 데 디자인이 조금 더 가미되어 있는데 요 디자인 자체가 요즘도 신차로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항상 설명드리듯 아, 티볼리 옛날에 처음에 딱 나왔을 때 사서 지금까지 쭉 탄 사람들 아 진짜 뽕 잘 뽑았다. 아무리 타도 차가 새 차 같아. 그리고 사회초년생, 첫차 요러신 분들은 큰 차는 좀 부담스럽잖아요. 큰 차는 조금 부담스러운데 시야감은 살짝 높고 운전하기 편하고 거의 피카츄처럼 몸매가 짤뚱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고속 안정감은 진짜 완전 떨어져. 운동성 너 재능 없어 이렇게 하고 싶지만 그냥 도심 출퇴근용 가다 서다 가다 서다 적당히 험하게 타도 워낙 문제가 없어서 정말 항상 풀악셀을 밟고 다니시는 제가 아는 누구분도 이제 거의 한 오 년 탔는데도 차가 몰아보면 야, 길 되게 잘 나있다. 근데 새는 데도 없어. 문제도 없어. 아, 티볼리 난놈이다. 그리고 또 다른 제 후배 누구도 차 관리를 그렇게 안 하는데도 소모품 교체가 모임 할 정도로 거의 차에 돈을 쓰질 않고 거의 출퇴근용인데 관리는 안 해주는 그런 친구인데도 뜯어보면 차에 별 문제가 없어. 딱 이런 느낌. 적당히 주워다가 적당히 타는데 적당히 문제가 없어. 오히려 코나나 셀토스 이런 친구들은 페이스리프트 이전 모델 기준 변속기가 약간 아플 수도 있는 친구가 들어가면서 걔도 듀얼 클러치 들어가면서 출력은 굉장히 좋은데 터보차저 들어가고 전주인이 험하게 탔다면 심장 쪽에 무리가 있을 수 있고 모든 게 다 내포되어 있는데 티볼리는 딱 이런 느낌. 아, 아는 착해. 좀 운동신경도 메롱이고 다 좀 별론 것 같은데 애는 착해. 돈은 잘 안 들어가. 딱 그런 느낌. 그리고 인테리어도 정말 싸구려 재질의 향연인데 야, 그래도 노력은 하셨잖아. 같은 플라스틱이어도 조금 더 나아 보이려고 노력은 하셨잖아. 딱 그런 느낌. 그리고 요 아틀란 내비는 이천이십오 년도 현재 옛날에는 실시간으로 상당히 괜찮았었지만 이제는 놔줄 때가 된 것 같다. 그냥 스마트폰 거치해서 보시고 후방 카메라 용도로 보시고 여유 되신다면 손재주가 좋다면 안드로이드 모니터 매립하시면 좋을 것 같고, 차 덩치 자체가 타봤을 때 어, 그렇게까지 내 생각만큼 작진 않네? 경차가 원룸이라면 얜 투룸 같은 느낌. 원룸 투룸 차이 엄청 심하잖아요. 딱 그런 느낌이고 이 열도 시트는 굉장히 저질이야. 아 진짜 등 베긴다 소리가 저절로 나오는데 머리 공간은 또 넓어서 아반떼 타면 머리도 접히는 게 짜증나잖아요. 시트도 작은데. 근데 티볼리는 그런 것도 크게 없다. 그리고 핸들은 나름대로 재질에 신경을 썼다. 블랙 하이그로시가 요 당시 요 정도 급의 친구들 요런 거 아예 전무하고 정말 아쉬움이 많은데 티볼리는 상당히 신경을 써줬다. 그리고 요게 아마 thank you 등인가? 요거 누르면 비상등 세 번 깜빡이거든요. 그런데 도통 쓰는 양반을 제가 못 봐서 구현이 되었는지 안 됐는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런 것도 있다. 레인 센서도 있는 모습. 그리고 트렁크도 공간 적당히 잘 나옵니다. 소형 SUV 치고 요 당시에 경쟁 친구라 할 수 있는 뭐 큐엠쓰리, 코나 얘네보단 살짝 여유로운 정도. 물론 정말 공간 넓은 티볼리를 쓰려면 티볼리 에어, 엉덩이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더 뒤로 오면서 운동 성능도 더 저질이 되었지만 공간성은 끝내주는 티볼리 에어라는 친구도 있고요. 오늘 구독자님 조건에서 그냥 큰 문제 없이 적당히 예쁘고 적당히 타고 다닐 만한, 이제 천만 원이니까 오 년 타고 팔아도 그때 한 삼백 얼마 받아도 감가가 크지 않잖아요. 그런 정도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다음 중고차 컨텐츠를 한다면 한 탑쓰리 안에 리스트에 넣고 싶은, 하도 여러분들이 엑센트 도둑이라서 엑센트도 한번 넣고 티볼리도 넣고, 그게 아니라면 올뉴 카니발 그 친구도 생각하고 있는데 누가 될진 그때 까봐야지 알겠지만 개인적으로 티볼리 잘나진 않았지만 그렇게 모나지도 않은 친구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천만 원짜리 티볼리 점수를 한번 줘보자면 이 정도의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은 아, 좀 오래된 것 같긴 한데 아직도 신차로 나오네 하는 느낌 때문에 삼 점 오 점. 내구성은 원체 성능이 안 좋은 터라 detune이 많이 되어 있어서 무리를 받을 게 없네, 터질 게 별로 없네, 열도 안 받네, 고장이 잘 안 나네 이런 느낌 때문에 사 점 오 점. 성능은 바람 빠진 출력, 좋지 못한 옵션, 하지만 급치고는 나름 괜찮게 나오는 공간성 이런 것 때문에 삼 점. 가격은 어, 이천만 원 초입부였는데 거의 육 년 돼서 아직도 천만 원? 이런 느낌 때문에 높게는 못 줘서 삼 점 오 점. 유지비는 그냥 기름값, 자동차세, 보험료, 그냥 약간의 소모품 비용 이런 거 말고 큰 돈은 들어가지 않아서 사 점 오 점을 줘봤습니다.